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너무 신나는 영상을 들고 돌아왔어요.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아리따움의 모노아이즈가 새로운 제품은 아니지만 <laughs> 이번에 리뉴얼을 해가지고 몇 가지 컬러들이 좀 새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저는 아예 신상인 줄 알고 완전 새로운 컬러인 줄 알고 좀 설렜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입자들 같은 게 텍스처가 좀 바뀌고 케이스가 좀 바뀌고 해가지고 육십사 가지? 육십사 가지? 사 가지? <laughs> 육십사 가지 컬러들이 좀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하나씩 매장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저는 네 가지 컬러를 좀 집어왔습니다. 그 컬러들을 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슉! 짠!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집어왔습니다. 두 개는 되게 좀 펑키한 컬러의 오렌지와 그리고 핑크, 코랄 쪽의 컬러고요. 이 두 개는 회색과 약간 갈색 톤의 그런 섀도우를 집어왔습니다. 당연히 저는 shimmery한 그런 섀도우들만 집어왔고요. 그럼 하나씩 좀 컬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케이스가 완전 바뀌었어요. 케이스가 조금 더 세련되고 광택감이 나게 이렇게 바뀌었거든요. 케이스가 원래는 둥글둥글 했었는데 뭐랄까 납작하게 커팅된 그런 케이스로 좀 바뀌었더라고요. 모노아이즈 폰트 크기가 미세하게 커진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무튼 <laughs> 저는 그렇게 느껴지고 저는 바뀐 케이스가 훨씬 더 안전하고 단단해 보였어요. 이전 케이스는 뭔가 좀 여행하러 가지고 다니면 백 퍼센트 이거는 아니 구십구 퍼센트 깨질 확률이 있다. 내가 조심해야 된다. 약간 이런 불안감에 차 있었는데 얘는 조금 더 케이스가 튼실해진 것 같아요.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. 입자가 완전 고와졌어요. 이전 섀도우들과 달리 조금 더 만졌을 때 되게 파우더를 만지는 듯한 느낌? 되게 엄청 입자가 고와지고 부들부들해졌어요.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컬러는 공사 번 글리터 계열의 공사 번 캐시미어입니다. 뭐 워낙에 유명한 컬러라 가지고 저는 이제서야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. 얘는 코랄코랄하면서 약간 핑크기도 있는 듯 하면서 되게 shimmery한 골드 펄이 들어간 제품입니다. 언뜻 보면 오렌지인 것 같으면서도 코랄인 것 같으면서도 살짝 핑크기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그런데 펄이 아주 자글자글하게 골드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. 제가 지금 베이스로 깔아준 게 이 캐시미어예요. 되게 이쁘죠? 되게 이런 표정하면서 이쁘냐고 하니까 되게 웃긴다. <laughs> 아무튼 이게 광택감이 진짜 보이시죠? 이게 진짜 너무 펑키하고 되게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예요. 아직 좀 여름이 오진 않았지만 저는 이렇게 뭔가 양갈래 <laughs> 머리를 하고 이게 펑키하게 화장을 하고 싶을 때는 이 컬러가 손이 많이 갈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펄감이 너무 이뻐요, 진짜. 엄청 이쁘죠? 펄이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 그냥 골드 섀도우에 그 오렌지를 얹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좀 해요. 펄이 워낙에 자글자글하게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골드빛이 아주 짱짱하게 진짜 쫙 나 오늘 좀 화장 펑키하게 했어라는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쓰면 너무 이쁠 것 같은 그런 섀도우예요. 이거 진짜 완전 핵 강추드려요. 너무 이쁩니다. 소셜라이트입니다. 이것도 아마 이미 유명한 컬러일 거예요. 이거는 완전 오렌지.
이거는 캐시미어보다 더 오렌지기가 더 강한 그런 컬러예요. 캐시미어는 조금 오렌지 coral과 약간 경계선에 있었던 컬러라면 얘는 조금 더 오렌지 오렌지. 얘도 마찬가지로 골드 펄이 아주 짜글짜글하게 아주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요. 어, 진짜 컬러가 완전 어, 두 개 다 골드 펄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얘도 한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그 제가 눈가에 깔아준 컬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눈가에 깔아준 컬러가 캐시미어랑 소셜라이트가 좀 섞인 컬러거든요. 두 개를 같이 섞어가지고 어, 얘로 밑바닥에 깔아주고 얘로 위를 좀 덮어줬거든요. 그래서 좀 애매모호하긴 하겠다, 컬러를 보기에는. 훨씬 더 컬러가 쨍쨍합니다, 아주. 그래서 얘는 바르면 더 펑키해요. 펑키 펑키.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컬러예요. 이 두 가지로 eyeshadow를 좀 연출을 하면은 뭔가 되게 발랄하면서도 되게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초이스했고요. 그런 다음엔 조금 더 차분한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. 코랄 세레나데, 십칠 호 코랄 세레나데입니다. 저는 사실 이게 왜 코랄 세레나데라는 명칭이 붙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리 봐도 제 눈에는 코랄이 안 보이거든요. 이게 왜 코랄이지? 아시는 분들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. 이거 저는 아무리 봐도 이건 코랄이 아닌데 왜 코랄 세레나데, 세레나데인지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좀 갈색 계열인 것 같거든요. 갈색과 약간 황토색의 중간이랄까 그레이기도 좀 있고 펄도 들어가 있는데 은색하고 오팔 펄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입자가 여러분 너무 고와요. 진짜 바를 때마다 계속 만지고 싶어요. <laughs> 저도 모르게. 너무 고우니까. 맨 밑에 있는 컬러거든요. 그쵸? 완전 코랄은 아닌데 왜 코랄인지 잘 모르겠어요. 뭔가 퍼플기도 있는 것 같고 그레이와 갈색의 사이의 컬러인 것 같기도 하고, 차분한 메이크업을 해야 될 때, 그런 격식을 차리는 자리에 가야 될 때 그때 쓰면 되게 이쁜 섀도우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어, 참 예뻐요. 예쁘고 특히 이번에 이게 싹 다 리뉴얼되면서 가루 날림이 진짜 줄어들었어요. 진짜 와, 정말 그거는 아주 기쁜 소식인 것 같아요. 가루 날림이 확 줄어들었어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리따움. 그레이 톤의 섀도우가 전혀 없어가지고 좀 이거에 손길이 가더라고요. 얘는 이십삼 호 그레이 로즈입니다. 완전 그레이는 아니죠. 그쵸? 완전 그레이면은 좀 바르기 그럴 것 같은데 그레이랑 퍼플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얘도 shimmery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. 실버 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실버랑 오팔 펄? 이게 좀 미세하게 섞여 있는 것 같고 얘도 발색을 보여드릴게요. 진짜 만질 때마다 너무 너무 부드러워, 입자가 진짜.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의 그런 컬러예요. 이쁘죠? 진짜.
느낌 있어요. 뭔가 이런 컬러, 느낌 있는 컬러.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섀도우를 좀 보여드렸는데요. 저는 네 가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사실 더 사고 싶어요. 원래 이게 삼만 원 이상 사면은 뭔가 스크래치 카드를 주는 그런 행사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걸 모르고 구매를 해가지고 이만 원어치만 구매를 했어요. 이게 섀도우 한 개당 오천 원이잖아요. 그래서 두 개 더 사고 그냥 할 걸 그랬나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마음에 드는 컬러가 딱 이렇게 네 가지라 가지고 더 구매하기가 좀 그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총 네 가지의 리뉴얼된 모노아이즈를 좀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컬러가 마음에 드시나요? 아니면 이번에 구매하신 컬러 중에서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컬러 있으면은 그것도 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아, 저는 이번에 너무 성공적인 아주 간만에 모노아이즈 지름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. <laughs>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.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 흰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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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둥이 너무 이쁘죠? 흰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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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둥이. 흰둥이.